알고 있었나요? 러시아에는 40년 넘게 윙하는 단 하나의 소리만 내는 정체불명의 라디오 방송국이 있습니다. 이 방송국은 이름도 없고 공식 등록도 없고 심지어 송출 위치조차 계속 움직입니다. 마치 누군가 일부러 추적을 피하는 것처럼요. 처음엔 단순한 군사 신호라고 생각했지만 전문가들이 주파수를 분석한 결과 이건 어떤 암호도 아니다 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간혹 윙윙 소리가 멈추고 뜻 모를 남자의 숨소리, 낮게 중얼거리는 속삭임, 혹은 갑작스러운 숫자 나열이 들립니다. 더 소름 돋는 건 이 방송은 단 한 번도 멈춘 적이 없다는 것. 정전도, 폭풍도, 전쟁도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 송출됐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한 라디오 애호가가 이 채널을 녹음하다가 전혀 설명할 수 없는 배경 소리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철문을 긁으며 천천히 다가오는 소리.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 방송은 언제 멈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멈추면 안 되는 이유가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오늘도 그 방송은 울리고 있습니다. 윙, 윙, 윙.